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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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자, 좀 비가 좀 그쳤네. 우와, 어저께 비가, 일본님 새벽에도 비가 막 그냥 퍼붓더라고.
네, 무지하게 많았습니다.
네.
그 아침에 인터넷을 이렇게 봤더니 군산에
네,
물폭탄
네,
네.
백사십이 밀리미터가 그냥 쏟아져 버려.
네,
어,
아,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우리 공부할 때 그러잖아요. 어, 비겁이 너무 태고한데?
네.
나무가 너무 많잖아.
네.
네,
너무 작아 들어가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.
네.
네,
네.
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나올 때 아이고 비가 조금 이제 적당히 멈췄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우리 어저께 서원 그 보수공사 하는데 쫄딱 비 맞았잖아요.
네, 예.
어, 그래서 제가 그래도 꽁치 김치찌개 끓여드렸죠?
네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. <laughs> 자, 제가 사실 오늘 이제 수업 전에 해야 될 우리 오프닝 멘트잖아.
네.
그치? 어, 주제가 있었는데 호인 선생님께서 뭐를 이렇게 질문을 주셔가지고 바뀌었어요.
네,
네.
한 팔십 퍼센트 바뀌었는데 상철님께서 또 질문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상철님을 딱 보고서 아, 이걸 해야 되겠다 해서 관상으로 바꿨어요.
네.
네,
아까 원래 체질 공부였거든요. 우리 체질.
네.
네,
제 홈페이지에 봐도 사주와 체질이라는 방이 따로 있잖아요. 그렇죠?
예,
사람 체질 알아야 돼요. 자, 호인 선생님이 아침에 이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?
네.
미팅 시간에. 스승님, 예. 여기 입 위에 주름이요.
네.
할머니들 이렇게 주름 있잖아요.
네.
입 위에, 그렇죠?
아, 예,
이렇게 할머니들이, 그렇죠? 어.
음.
근데 좀 특이하게도 할아버지보다 할머니들이 많아, 이게.
네,
네.
어. 예전에도 한번 대화를 했는데 요번에 호인 선생님이 어떤 유튜브를 봤대요. 그랬더니 이 주름의 원인을 거기서 얘기를 해준 거야.
네,
네.
네,
무엇이냐? 어, 한숨을 많이 쉬는 분들.
아.
아,
이게 한숨을 많이 쉬면 콧김이, 콧김으로 인해서 이 주름이 생긴다는 거예요.
음.
왜?
아, 예,
여기가 이제 습해지니까.
음.
습해지는, 아니지.
네.
호인 선생님 건조라 그러는데 저는 견해가 달라요.
네. 음.
그분 학문이 누군지 모르 다른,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, 보세요.
네, 네, 네. 음.
한숨을 그냥 뜨거운 바람이 나오면서
네.
음,
음.
여기가 촉촉하게 습해지는 거야.
음.
여기가.
음.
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.
네,
남자하고 여자, 남자는 양기운의 동물이고 여자는 음기운의 동물이야.
음기운이요. 네.
예.
누가 더 수분이 많아요?
음.
여자가.
여자,
네.
그래서 여자가 수분이 더 많은 거야. 주름이. 남자는 이게 뻣뻣해가지고 잘 안 생겨 이런데. 좀 더 말씀드릴 거예요. 자, 그렇고 또 하나는 폐 기능이 안 좋으신 분이 그렇다는 거야.
네.
그래서 어, 그거 맞아. 그 원인을 제가 얘기하거든.
어,
왜? 폐기관이 안 좋으면은 비염이라든가 축농증 이런 쪽이 연결이 돼요.
어,
폐하고.
네.
그러면은 호흡이 규칙적으로 조금씩 탁탁 나가는 게 아니라
어,
이렇게 되거든.
네.
네.
그러니까 더운 바람이 더 많이 나와요.
네, 네, 네.
더운 바람이.
네, 네.
자, 그리고 입이 좀 돌출된 사람, 저처럼 약간 돌출된 사람들이 할머니들 잘 보세요.
아,
더 주름이 많아.
네.
왜?
아, 네, 네,
이 기운을 받아내는 데가 이게 쓸려가지 않고 여기서 받쳐주기 때문에 그래.
네.
네.
이해하시겠어요?
네, 네.
네.
자, 그리고 또한 저기서 제가 보충을 해볼게. 뭐냐? 그 좀 다혈질인 분들 있죠.
네.
음,
그런 사람들은 말이 억세면서 콧김도 세.
음.
음,
그래서 좀 다혈질인 할머니들이 주름이 많아져, 이렇게 더.
음,
네.
그리고 공격적인 성향분들이 있어요.
음,
공격적인 성향분들이 입이 약간 돌출되면서 공격적인 성향에서 이 주름이 더 많이 생겨요. 막 흥분해서 얘기를 하니까.
네, 네.
또, 또 하나, 남자보다 어쨌거나 여자가 말이 좀 많은 편이죠?
네.
말수가.
예.
이 말을 많이 하면은 말이 많은 사람들이 이게 많아져요.
음, 음,
왜? 말을 하면서 호흡이 계속 쏟아내는 거예요, 이렇게.
음, 음,
그리고 마지막으로 뒷담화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 주름이 많아요.
음,
왜? 뒷담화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입이 좀 뾰족해. 이렇게, 이렇게.
어,
그러니까 말을 할 때 입이 이렇게, 이렇게 되면서 주름이 생겨요, 여기가.
어,
그래서 혹시 이 주름에 그 걱정되시는 분들은 첫째, 다혈질을 좀 완화시키자.
네.
네,
뒷담화 줄이자.
네.
네,
말수, 말 양을 좀 줄이자.
네.
네.
그리고 유산소 운동을 좀 하자.
네.
음,
이 복식호흡이 해줘야 돼.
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.
입으로 복식. 그럼 코에서 나오는 거가 암만 해도 줄어들어요.
네, 네, 네.
자, 이해되셨죠?
네.
네.
그런데 오늘 이 주제로 할 이유에서는 또 하나는 상철님께서 아까 엄청난 유머를 하신 거야.
네.
음,
어, 헤어컷을 하셨더라고.
네.
근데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. 그냥 우리 일반 얘기, 머리 자르셨어요 했더니 뭐 얼굴을 잡더니 머리는 아니고 머리카락을 잘랐습니다 하시더라고요. 보통 머리 자르셨어요? 그럼 관심 가져서 좋아하시거든.
음,
어. 그러고서 딱 봤더니 맞아 그랬거든. 왜?
머리가 상철님처럼 이렇게 뻗는 형들 있잖아요.
네.
네.
일본인도 좀 뻗는 형인데
네.
음.
여기가 더 뻗는 형이야. 왜?
네.
여러분들 잘 몰라요. 이분 다, 일본인 다혈질 기질이 있어요.
네.
네. 네.
상철님이 다혈질 기질이 좀 더 있는 거야. 이게 머리가 뻗는다는 건 양기가, 양기가 뻗치는 거거든.
음.
공격 성향.
음.
그래서 헤어스타일도 그럴 수 있고, 또 하나는 상철님 눈썹을 보면은 여기가 솟았어, 이거.
음. 음. 네.
네.
여기가.
음.
네.
이건 수렴형보다는 발산형이에요.
음.
네.
네.
음.
그래서 오늘 이제 관상 공부에서 이런 부분들을 한 거야.
음.
코가 높죠?
네.
네.
어, 자존심도 센 거야.
음.
네.
그만해야 돼. 근데 눈빛이 안 좋아. 아니, 어, 아니지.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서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thank you예요.
음.
네.
음.
자본주의 사회에서는.
네.
예전에 우리 선비문화 때는 불리했지.
음.
맞죠?
네.
네.
자, 그래서 앞으로 계속 관상을 우리 그 공부하면서 사주학 공부하면서 계속 끼워드릴 테니까 외우는 게 아니잖아.
음. 네.
피부로 느끼시면 돼요.
네. 네.
예, 예,
네.
아셨죠?
네.
예.
예. 자, 우리 사주학 공부할까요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